이 남자는 금속 칼날을 벽에 박고 공중에 매달린 채 나무판 틈 사이로 바깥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일본군 병사가 문 자물쇠를 자르고 미국인 포로들을 풀어주는 걸 보고 깜놀했습니다. 병사는 경비병들에게 총 쏘지 말라고 명령했고 남자는 긴장한 채 지하 감옥을 바라봤는데 그곳엔 위험한 죄수가 갇혀 있었기 때문이었죠. 병사가 사슬을 자르고 철문을 열면서 죄수에게 미군 비이십구 폭격기가 원폭을 떨어뜨린다고 즉시 도망치라고 외쳤습니다. 다른 일본군 장교들은 상의를 벗고 천황을 위한 세푸쿠 의식 자결을 준비했지만 그 병사는 결국 할 수 없었죠. 바로 그 순간 원자폭탄이 떨어져 폭발했고 병사는 넋을 잃었습니다. 버섯구름이 마치 지옥의 문이 열리듯 솟아오르는 순간 병사가 칼로 자신을 베려하자 죄수가 그의 손을 낚아챘고 둘은 목숨을 걸고 달려 마지막 순간 우물 속으로 뛰어들었죠. 불길이 우물 안으로 쏟아지자 남자는 철판을 들어 병사를 막아주고 자신의 몸으로 열을 전부 받아냈으며 밖이 고요해지자 병사는 남자의 끔찍한 화상을 봤지만 바로 그 순간 상처가 완전히 치유됐고 기적적으로 둘 다 살아남았습니다. 오십 년 후 다시 만났을 때 일본 병사는 방사능 질환으로 죽어가고 있었지만 남자는 정확히 똑같은 모습이었고 병사는 남자의 불멸 능력을 탐내며 독약 변이인을 시켜 몰래 남자 몸속에 나노봇 벌레를 심어놓았죠. 남자는 갑자기 몸에 이상을 느꼈고 위험을 직감한 채 검사대에 누워 엑스레이를 켰는데 충격적이게도 나노봇 한 마리가 심장에 붙어 있었으며 이것이 치유 능력을 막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고 즉시 금속 칼날을 꺼내 스스로 배를 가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닌자가 급습했지만 일본 여자가 몸을 날려 닌자의 칼을 막아섰고 남자는 그 틈에 나노봇을 빼내자 즉각 치유 능력이 복구됐지만 여자는 충격에 기절했으며 남자가 금속 칼날로 닌자를 막자 그의 재생 능력을 확인한 닌자는 그의 초능력에 겁먹고 얼어붙었죠. 여러분, 불멸의 능력을 가진 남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